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일반인의 실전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정미년 을사월 갑오일 정묘시에 해당합니다. 올해 오십육 세의 여자 사주인 것입니다. 사주의 오행을 분석해보면 목은 이 사주에 세 개가 있고 화는 이 사주에 네 개가 있고 토 한 개, 그러나 금과 수가 없는 사주인 것입니다. 우선 금이 없다는 것은 정리하고 솎아내고 쳐내고 버리고 떨쳐내는 이런 기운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실리적이고 경제적이지 못한 편입니다. 한마디로 야무지지 못한 것입니다. 또 사주에 수가 없습니다. 수는 휴식하고 힐링하고 잠자는 것이고 멍 때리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쉬어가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금은 육진으로 이 사주의 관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관이 없는 무관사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관이 없다는 것은 나를 통제하고 구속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자유로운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멋대로 망나니 짓을 하기 쉬운 것입니다. 또 수는 이 사주의 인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인성이 사주에 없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 또한 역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그런 기질이 강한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자칫하면 난잡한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있고 남이 봤을 때는 꼴불견의 행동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는 화가 매우 태왕합니다. 태어난 월이 화월이고 태어난 날짜도 화일이고 천간에 또 정화가 연간에 투출하고 시간에 투출하여 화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그런 사주인 것입니다. 화가 많기 때문에 성격이 급하고 불안한 마음이 항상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겉은 화려하고 아름다움을 추구하지만 내면에는 항상 우울과 어두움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사주의 화가 이처럼 태왕하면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수오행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는 수가 없고 또 수를 대신할 금도 사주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목과 화 기운으로 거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양기성상격으로 보기 쉬우나 양기성상격은 두 개의 기운이 거의 막상막하의 기운을 이루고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화가 목보다 훨씬 강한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화가 식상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수가 없더라도 수를 써야 하는 사주인 것입니다. 식상이 태왕한 경우에는 반드시 인성으로서 통제하고 극제해 줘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의 용신은 수가 되고 수를 도우는 금은 사주의 희신이 되고 목은 이 사주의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를 극하는 토와 화는 이 사주의 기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태어난 날짜가 갑오일이고 갑은 음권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태어난 월이 사월이기 때문에 양권에 해당하고 날이 오월이기 때문에 양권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일간과 음양의 권역을 달리하면은 인생 자체가 좌충우돌이고 파란만장하게 엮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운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미신까지는 양권에 해당하는 대운에서는 좌충우돌 파란만장한 세월을 보내게 되는 것이고, 유술해 운부터는 음권에 해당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화기가 강한 사월에 태어난 것입니다. 이처럼 화기가 강한 여름에 태어나면 성격이 급하고 인간관계가 폭넓게 가지나 오래가지 못하고 깊이 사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유흥을 즐기고 할 때는 친구가 여기저기서 있다가도 막상 내가 필요해서 손을 뻗치면은 나와 손잡아줄 친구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의 자존감이 너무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이 최고고 자신이 가장 잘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갈수록 주변의 인간관계가 떨어져 나가기 쉬운 것입니다. 더구나 이 사주에는 인기를 자랑하는 홍염살의 기운이 중중한 것입니다. 갑오 홍염, 정미 홍염살이 중중하기 때문에 자신의 얼굴도 자신감이 있는 것이고 자신이 매우 잘나고 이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변에 밉상이 되기 쉬운 것입니다. 사주에 어디를 봐도 남자의 별에 해당하는 관성, 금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장간에 보면은 월지 사중에 경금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금은 연지 미토와 암합을 하고 월간의 을목과 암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편이 내 자신보담도 다른 여자에게 눈을 돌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특히 상관이 사궁에 임하고 있어 남편을 내치기 때문에 공방수가 따르는 것입니다. 갑목은 정재와 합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집착하고 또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지만 태생 자체가 자기의 마음에 속드는 남자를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지 오화에서 연간의 정화로 투출하고 시간의 정화로 투출한 것입니다. 이렇게 일지에서 식상을 투출한 것은 자신의 말빨이 세고 언행이 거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홍염의 기운에서 나온 정화이기 때문에 음욕이 강하고 음란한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화는 강한 열기이기 때문에 정임함으로 이 정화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임수인 것입니다. 이 임수는 경금이 생한 기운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남자의 생식기가 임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임수를 생하는 무신대운에 이르면은 신중의 임수가 정화와 정임합을 하는 것입니다. 연간의 정화와 정임합하고 시간의 정화와 정임합하고 또 연지 미중의 정화와 합하고 오중의 정화와 합하기 때문에 무신대운에 이르러 간절히 바라던 임수를 탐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임수는 남자의 생식기고 정화는 여자의 생식기가 정임합을 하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매우 난잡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실제로 무신대운의 이 여인은 남편과 이혼하고 네 명의 남자와 난잡한 관계를 가졌던 여인의 사주인 것입니다. 식상의 기운이 강한 사주는 자식을 낳은 후에 화극금의 현상이 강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즉 남편을 내치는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남편과 이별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무신대운은 상관경관이 되고 사신형살이 발동하기 때문에 염치없는 짓도 탈법도 위법도 자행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지에서 나온 강한 기운이 합해지는 운기가 들어오는 운에서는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하여 거의 미친 듯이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식을 여러 명을 두었지만 자식은 태왕한 화기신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식의 덕도 기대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태어난 월이 사월이기 때문에 병화가 당령하는 계절에 태어나고 또 병화가 사령하는 날짜에 태어나고 또 병화가 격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당령과 사령과 격이 일치하는 경우에는 특별히 인생에 고민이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만 식신격에 해당하기 때문에 유흥이나 요식업에 혹은 예술업종, 프리랜서 업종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